오늘은 캠핑에 관심 없는 삼십 년 지기를 캠핑장으로 초대해 보았습니다. 성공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을까요?
팝콘.
팝콘 이제 사러 가야지.
팝콘, 팝콘이 어디 있는데?
어디인지 잘 찾아보자.
몰라.
누가 못생겼대?
하빈이. 아, 난 오늘 캠핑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아빠랑 야구도 하고 비행기도 날리고 즐거운 하루를 보낼 거라고. 하빈이의 영상을 볼게. 안녕하세요. 저는 방귀돼지로 태어났습니다. 아무튼 신나게 놀 거야. 바이바이. 그러면 안녕. 잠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좋아. 알람 설정도 잊지 말고. 고마워.
이거 줬어, 도현아. 깨구리잖아.
우와.
너무 커, 안 돼.
그래, 짱은 어때?
이걸 줬어.
아,
야구나 해야겠다, 니네.
그래?
어. 음악 가봐. 음악 가 나온다. 가봐, 제발. 도현아, 아빠한테 던져.
아니.
아.
엉덩이
<laughs>
없어.
야, 너 땀 왜 이렇게 흘려? 너 내려.
쟤 운동한 거야. 야, 비켜. 문 열어야 돼.
히히.
엄마, 몇 초야?
고양이 안
핑크색 여기 있어.
아우, 핑크색 난 싫어해.
서윤이.
여기는 어려워.
나 칠면조 좋아하지?
아이고. 오, 원주 잘 쳤네.
아니, 아니, 나만 지금.
아. 슈.
야, 여기 뒤에 닦지 마.
와빈 어디 갔어? 여기 있단, 여기 있단 소식을 듣고 왔는데. 하빈이 여기 있는데 어디 갔지? 서아서도 안 보이네? 아, 됐다.
저 여기 있는데요?
아서야, 하빈이 어디 있어?
여기요.
어디? <laughs> 와빈 나와라. 얼굴을 보여라. <laughs>
캠핑 아니야.
아, 뭐야, 그러면 이모 확인해볼래. 어떻게 생겼어? 확인해봐도 되나요?
뭘까?
아, 너무 좋아요.
자오가.
아, 저기 와이프한테 아직 승인을 못 받아가지고.
즐거운 캠핑이었어요?
응.
어.
중간에 헤어져서 슬퍼.
헤어져 슬프지. 이제 집으로 갑시다.
네.
출발!
나 팝콘 먹고 싶어.
はい.